연구시설 장비의 효율적 관리는 과학기술 연구개발의 필수적 요소로 국가 경쟁력의 기반이 되는데요. 국가연구시설장비진흥센터 NFEC은 이러한 연구시설 장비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설립되었으며 현재 72,000점 이상의 장비에 대한 관리와 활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연구시설과 장비를 범정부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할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2009년 국가연구시설장비진흥센터가 공식 개소하였습니다. 이후 2010년 범부처 연구시설 장비 전담기관으로 지정되었고 2015년 국가연구시설장비관리 표준지침 등 법적 근거를 마련하여 연구시설과 장비를 더욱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밀한 운영과 관리가 필요한 연구시설 장비를 위해 NFEC은 어떤 정책을 마련하고 있을까요? 먼저 기획과 도입 단계에서 시설 장비 도입 심의 제도를 운영합니다. 본심의와 상시 심의를 지속적으로 확대하여 불필요한 장비 구입을 예방하고 연구시설 장비의 투자 효율성을 확보합니다. 또한 NFEC은 심의를 거쳐 구축된 연구시설 장비의 등록 정보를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장비 활용 종합 포털 ZEUS는 대학, 기업 등이 연구시설과 장비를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장비 검색과 예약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연구 인프라를 갖추지 못한 연구개발 소외계층도 연구 장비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받아 OECD 공공부문 혁신 사례로 선정되었습니다. 활용 단계에서는 연구시설 장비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 연구시설 장비비 통합관리제를 시행합니다. 과제 종료 이후에도 비용 일부를 사용할 수 있게 허용하여 이후 발생하는 장비 수리 부담을 줄이고 연구 장비를 원활하고 지속적으로 관리합니다. 또한 국가연구시설 장비, 정부 합동 실태조사를 매년 실시하여 연구 현장의 의견을 청취하고 정책 제도적 개선 방안을 모색합니다. 활용이 끝난 연구장비는 나눔 장비 이전 지원 사업을 통해 필요한 곳으로 이전합니다. 이를 통해 연구시설 장비 활용의 선순환 문화를 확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NFEC은 연구산업 환경 변화와 현장의 목소리를 적극 반영하여 과학기술 인프라 강국 실현을 선도하는 연구시설 장비 전문기관이 되겠습니다.